이러한 것들 속에서 아모스 5장에서는 이제 예가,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장송곡이라고 표현을 하죠. 장례 가운데 부르는 노래입니다. 이것이 또한 우리에게 친숙한 것이 예레미야 예가에서 잘 드러내고 있죠. 그래서 예레미야 예가 1장과 1장에 보면 어떻게 나왔냐? 슬프도다 이 성이여 라고 시작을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이후에 이제 예레미야가 예가를 부르고 있는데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그 비참함이 어떠하다라는 것을 잘 드러내고 있는 성경이 바로 예레미야 애가였습니다. 근데 아모스서에 그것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모스서 1장에 보면 내가 애가를 지어서 너희에게 말하겠다라는 것인데 5장 2절에 보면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려졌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려졌다라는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그 모습을 아모스서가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멸망을 기정사실화 하였죠. 이것은 결코 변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여호와를 찾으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확정되었지만 너희가 그 심판 가운데서 좌절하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하나님을 찾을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델을 찾는 것이 아니라 길갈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왜냐하면 이미 이곳은 어떤 곳입니까? 형식적인 제사만 남은 곳이죠. 하나님께서 형식적인 제사를 결코 받지 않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장소의 문제, 제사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엔 너희의 마음, 너희의 완악함, 이것을 돌이킬 것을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참된 회개로 너희가 나에게 돌이킬 것을 여호와께서 다시 한번 말씀을 하십니다. 이러한 모든 것 가운데 너희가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었다라는 것이죠. 쓴 쑥은 무엇입니까? 쓰고 그리고 어떠한 가치가 없는 그러한 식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공의와 가치, 이것은 우리 삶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가치인 것이죠. 우리가 평생의 삶 가운데서 지켜야 되고 이뤄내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되는 그런 매우 귀중한 가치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그 가치를 쓴쑥 정말 아무 쓸모없는 가치 없는 것으로 바꾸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바꾸었는가? 고리대금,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높은 이자를 통해서 가난한 자들이 갚지 못하게 할 정도로, 그래서 이러한 고리대금을 통해서 이 가난한 자들이 어떻게 바뀝니까? 노예로 바뀌게 되고 노예 시장으로 팔려가게 되는 것이죠. 부당한 이자를 취하게 되었고 노동을 착취하였고, 그래서 부자들, 권력층은 대부분 어떤 대규모의 농장을 가지고 있었죠. 그 대규모의 농장을 가지고 있는데 이 대규모의 농장에서 약자들을 노동자로 사용을 하고 그 노동자로 사용을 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굉장히 낮은 임금을 그들에게 주었죠. 아마도 이마저도 이 낮은 임금을 제때 지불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들이 끊임없이 굶주리고 배고파하고 결국엔 돈을 빌릴 수밖에 없고, 그런데 그 돈을 빌렸을 때 그 작은 돈이라도 높은 이자로 인해서 감당하지 못할 만큼의 전체적인 사회 구조가 매우 악하고 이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거주하지 못할 것이다. 너희가 아름다운 포도원을 크게 가지고 있지만 이것에서 난 포도로 만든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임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를 이제 선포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하기 전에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여호와의 날입니다. 이 여호와의 날은 어떤 날이냐 하면 기본적인 의미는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고 백성의 원수들을 심판하는 날, 이것이 바로 여호와의 날입니다. 그래서 백성을 구원하고 원수를 심판한 그 날이 여호와의 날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여호와의 날을 자신들의 구원의 날로, 인식을 했던 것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의 날이 오기를 고대했어요. 왜냐하면 자신들을 구원해 줄 것이다. 즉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위해서 싸워줄 것이다 라는 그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여호와의 날이 원수들에게 임할 것이 아니라 또한 이스라엘에게도 동일하게 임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의 날로 인식한 나머지, 그러니까 잘못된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착각하고 자신들은 심판을 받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거였죠. 그러나 여호와의 날을 하나님께서 하실 때에 이스라엘까지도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여호와의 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회복하기를 원하시냐면 하나님의 공의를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가 회복되는 날, 그 날이 바로 여호와의 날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모스 5장 24절 말씀, 오직 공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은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라고 해서 물과 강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계속적인 흐름, 그리고 풍성함, 이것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공의는 어떻게 회복되어야 되시냐? 끊이지 않는, 그리고서 지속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나야 되고, 이 하나님의 공의는 모든 것을 덮을 만큼의 어떤 그 풍성함으로써 드러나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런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공의와 정의가 충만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 나라 또한 하나님의 그 충만한 공의가 온전히 나타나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모습들이 바로 아모스 5장 24절에서 너무나 잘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모스의 핵심 메시지, 주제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우리가 24절의 이 말씀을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와 제사가 아닌 공의와 정의가 흘러야 참된 신앙이 되는 것이죠. 진정한 회개가 나타나야 되는데 약자 보호, 정직 나눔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그래서 단지 말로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행동까지라도 나타나는 것이 바로 참된 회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혹은 이 이스라엘 가운데서 하나님의 선민이다, 택함받은 자이다 하라 했을 때 그들의 삶 가운데서 나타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의, 이것들이 충만하게 나타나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가진 자가 없는 자들에게 또 베풀고 나누어 줘야 될 것이고, 또 재판과 정치가 올바르게 행해져야 할 것이고, 또한 믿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야 될 자로서 이러한 모습들이 충만하게 나타나는 그 사회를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그 사회가 얼마나 이상적이고 아름다운 곳인가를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겠죠. 이러한 모습, 이상적인 나라, 사회, 이러한 것들이 바로 말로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서 나타내야 될 것임을 아모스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포를 나타내야 될 예루살렘과 사마리아는 어떠한가라고 한다면 아모스가 두 도성을 비교했을 때 모두 번영을 누리고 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남유다의 수도였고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의 수도였죠. 그래서 아모스가 이야기하기를 이 예루살렘은 평안하고 사마리아는 안정된 곳이다 라고 하면서 모두 다 번영을 누리고 있는 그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재앙은 오지 않을 거라는 그 안일함, 그래서 잘못된 선민의식, 이러한 모습들이 두 도시 모두 나타나 있다라는 것이었죠. 우리가 알다시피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2세가 다스리고 있었고 남유다는 아마샤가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나라 모두 우상숭배가 만연하였죠. 그래서 우상숭배가 만연하고 또 잘못된 선민의식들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남유다의 그 아마샤의 뒤를 이어서 누가 이제 그의 아들이 왕이 되냐면 웃시야가 왕이 되죠. 훗날 이 웃시야가 아버지가 행했던 그 우상 숭배를 이제 청산하기 위해서 종교 개혁을 나중에 일으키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그들이 행한 그 죄로 인하여서 나중에 남유다 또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되죠. 마르제하으 있습니다. 마르제하으가 어떤 것이냐면 이것이 히브리 말로 호와 연회 문화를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호화로운가라고 한다면 아모스서 6장에 보면 그들이 상아 침상에 누워서 송아지와 어린 양을 잡아먹죠. 그리고 고급 포도주를 마시면서 그들이 즐겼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아 침상이라고 했을 때 이 상아, 어떤 그 상아로 만들어진 물품이라고 해야 되는, 혹은 뭐 이렇게 제작된 제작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어디에서 영향을 받았냐라고 한다면 본래는 페니키아에서 영향을 받았습니다. 페니키아나 뭐 시리아 지역에서 영향을 받았던 것이었죠. 근데 이 페니키아 시리아가 어떤 곳입니까? 이스라엘의 북쪽에 위치하면서 이곳들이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나라였죠. 그래서 페니키아의 대표적인 곳이 두로와 시돈이었고, 두로와 시돈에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던 곳이었습니다. 이러한 우상들을 섬기는 것들에 영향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곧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러한 이스라엘이 그들의 우상 문화 또한 들여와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야 될 거룩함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상 숭배를 지니고 있는 그들의 어떤 잘못된 우상 문화를 그들이 받아들임으로써 하나님께 범죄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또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루드에서 하맛 어기까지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하시는데, 하맛 어기와 루드가 어디냐고 한다면 우리가 지도에서 살펴보았을 때 북이스라엘의 북쪽 지역에 있는 이곳입니다. 그리고 루드 지역은 어디냐면 예루살렘 주변에 있는 지역인데, 특별히 우리가 1강에서 제가 언급하였지만 북이스라엘 영토가 어디냐면 하맛 어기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라고 했는데, 이 아라바 바다가 어디냐라고 한다면 여기가 사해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에 이 하맛 어기에서부터 이 아라바 지역 사해까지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면 이스라엘 전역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는 그 의미와 같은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결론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메시지가 무엇이냐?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다를 다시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 죄가 어떠하다라는 것들을 굉장히 길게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신가를 이야기한다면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때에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더 큰 책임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윤리적인 책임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택한 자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우리가 그 구원받은 것에 감사하고 기뻐해야 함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구원을 마냥 받은 자로서 기뻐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자녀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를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책임을 가진 삶을 또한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때 이 삶 가운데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야 될 것이고 하나님의 어떤 그런 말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영적으로 윤리적으로 성숙한 자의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마르제하의 북이스라엘, 남유다 그들의 삶이 어떠한 삶이었는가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호화로운 삶이었던 것이었죠. 근데 이것이 아이러니한 것은 무엇이냐면 형식적인 제사는 드렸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섬기는 행동은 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섬기는 행동만 하였을 뿐 결국에 그들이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그 삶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호화로운 삶, 자신들의 어떤 욕망을 채우는 삶, 이러한 것들이 바로 궁극적인 자신들의 삶의 방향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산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곧 하나님의 뜻을 쫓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삶의 목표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내가 하나님의 그 말씀에 쫓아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그 당시에 그 아모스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나는 혹시 내 삶 가운데 내가 만족할 만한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를 우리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이러한 형식적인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교회 열심히 다닌다고 해서, 내가 교회 봉사를 열심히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좋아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왜 좋아하지 않으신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진실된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면, 그리고 이웃을 향한 배려와 나눔이 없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형식적인 것을 받지 않으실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있어서 삶의 목표는 무엇인가를 다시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회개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앞서 나누었지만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이 참된 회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약자 보호, 정직 나눔으로 연결되는 회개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용서받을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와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이었죠. 그러나 단지 말로만 하나님께 우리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회개 가운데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행동으로서 나타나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죄를 멀리 해야 되고 또한 그 죄를 멀리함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5장 18절에 보면 믿지 않은 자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 방법이 무엇이냐? 너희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서 너희가 착한 행실을 그들에게 나타냄으로써 그들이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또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바로 우리의 착한 행실, 이웃을 사랑하고 우리의 윤리적인 모습을 통하여서 바른 삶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라는 것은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쫓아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행실을 나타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더 약자를 섬기고 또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누며 우리의 말과 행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할 만한, 또한 믿지 않는 자들이 우리가 보기에 올바른 만한 이러한 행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상으로 아모스서 2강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